예, 안녕하세요. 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지노믹트리를 보시면 12월 달에 주가가 이 15,000원간이 무너지면서 일시적으로 12,000원 신저가 하단까지 흘러내렸었죠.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신저가 하단에서 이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2만원 이 상단 돌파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지노믹트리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앞전에 이 개인 물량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었죠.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 개인 물량 매출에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1개월 기준으로 지금 NH랑 미래 쪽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매입을 했죠. 지금 첫 번째 매입 가격이 13,000원, 여기부터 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골드만삭스가 15,000원 여기서 물량을 매입을 했죠. 지금 주가가 2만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을 때도 이 물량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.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주가에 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이 부분이죠. 이번에 얼리텍비 이 방광암 진단키트가 이 CMS 가격이 확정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이 방광암 진단키트가 올해 4월달이죠. 이 4월달에 그 CPT 의료 코드까지 취득이 완료가 됐죠. 이번에 그 CMS 가격이 190달러로 확정이 됐습니다. 지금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 상용화가 될 예정인데 예상 매출이 최소 400억에서 2,300억까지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. 그리고 11월 달에 이 대장암 진단키트죠. 얼텍시 확증 임상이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국내 기관 15곳에서 진행했는데 거의 2,300명 임상을 진행했죠. 지금 유효성 평가 관련 부분을 추후에 학술지에 게재될 예정인데 임상 데이터를 보시면 이 민감도랑 특이도가 거의 90% 정도 기록하고 있죠. 그리고 검사 시간이 이 콜로가드 대비해서 거의 3배 이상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검사 비용은 지금 이 비급여로 분류가 되면서 1회당 10만원 정도가 발생이 되고 있죠. 이번에 확증 임상이 완료가 되고 이 4개월 안에 이 신의료기술 평가죠. 지금 의료기술 평가가 완료가 되면 3개월 안에 이 건강보험 등재까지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즉 국내 같은 경우는 이 대장암 관련해서 전체 검진 대상자가 2,500만 명이 좀 넘어가죠. 이 검사 주기를 3년으로 가정하게 되면 매년 856만 명이 이 검사 인원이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이 인원에서 20% 정도만 이 얼텍 C를 진단하게 되면 예상 매출이 대략적으로 1,700억 정도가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12,000원에서 15,000원 상단 구간이죠. 이 두 번째 지지라인 2만원, 지금 이 구간입니다. 이 앞전에도 보시면 주가가 2만원이 무너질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하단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죠. 지금 주가가 2만원 상단 구간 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고점 구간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여기서 재반등이 나왔을 때 절반 정도 매도를 하시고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 지노믹트리는 추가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 7월 달에 자사주를 거의 20억 정도 처분을 진행했죠. 이때 주가가 이 단기 고점을 기록하는 구간에서 이 물량이 이 소각이 되면서 주가가 12,000원 이 하단까지 흘러내렸습니다. 이 처분 일자를 보시면 7월 2일부터 정확하게 일주일 동안 매각을 진행했습니다. 지금 주가가 정확하게 7월 2일을 기준으로 14,000원 이 하단까지 흘러내렸죠. 그리고 작년에 주가가 30,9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었죠. 이때 날짜가 8월 14일입니다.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신고가 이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을 때 전환사채 이 상장 공시가 올라왔죠. 지금 여기에서 이 12물량이 exit가 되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15,000원 이 하단까지 흘러내렸습니다. 이 공시를 보시면 지금 1회차 이 만원짜리 물량을 추가적으로 20만 주 넘게 가지고 있죠. 지금 이 물량 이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지노믹트리가 앞전에도 일정 구간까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전환사채 물량을 이 매각을 진행했죠. 이 매각을 진행했던 이 평균 수익률을 계산하게 되면 주가가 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자료를 보시면 최근에 상당히 많은 공시가 올라왔죠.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에 나와 있죠. 주가가 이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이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. 이 앞전에 이 전환사채 매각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이 단기랑 이 중기, 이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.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. 010-3235-5248 제 번호가 나와 있죠. 제 번호로 이 진호라고 문자를 주시면 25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은 제 문자랑 이 텔레그램 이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 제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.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주시면 시초가로 이 바로 체결이 됩니다. 지금 12월 4일 날에 한국종합기술을 8시 53분에 문자를 발송해드렸죠. 12월 4일이면 이날이죠. 이날 시가가 7.4%로 시작을 했다가 주가 장중에 28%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제가 한국종합기술을 얼마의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. 지금 5,100원 이상에서 분할 매도 가격을 지금 텔레그램 방에도 올려드렸습니다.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4,600원 정도에 시작을 했죠. 주가가 장중에 5,500원 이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지금 5,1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0% 정도에 정리가 됐죠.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. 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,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. 제 앞전에 나간 종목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됐습니다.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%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. 10일이면 300입니다. 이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. 그리고 보시면 지금 25년도 이 주도주 핵심 리포트를 따로 분석해 놨습니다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 반도체나 글로벌 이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AI 이 신약 개발 쪽으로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진행하고 있죠. 보시면 이 작년부터 엔비디아가 지금 AI 이 신약 개발 벤처기업 쪽으로 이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진행하고 있죠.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입니다. 최근에 엔비디아나 MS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AI죠. 지금 AI 기술 중에서 이 저분자 화합물 기술 가지는 기업 쪽으로 투자를 상당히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저분자 화합물 같은 경우는 이 암을 치료할 때 이 T세포를 활성화해서 암세포를 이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AI 이 신약 개발 기술 말하는 겁니다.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몇 안 되는 기업이 기술을 가지고 있죠. 보시면 지금 국내 기업 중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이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죠. 지금 AI 신약 개발 기술까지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22년도 12월 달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죠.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1월에 추가적으로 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런칭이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. 지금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조금씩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 됩니다. 지금 첫 번째가 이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 지금 AI 이 신약 개발 기술을 보유한 종목 세 종목을 분석해 놨습니다. 그 두 번째가 이 전기차랑 2차전지죠. 지금 2차전지 기업 같은 경우는 이 테슬라 이 자율주행 기능이랑 국채까지 종목들만 선별해서 리포트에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 트럼프 정책 수혜주죠. 지금 정책 수혜주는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이 방산에서 지금 우주항공이 아직 움직이지 않았죠. 두 번째가 우크라이나 재건에서 전력기 관련주들은 지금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첫 번째가 이 종목 리스트죠. 두 번째가 이 차트 분석이랑 매수 가격입니다. 세 번째가 매도 전략이죠. 제가 리포트를 발송해드리면 매수단가 이 상단에 안착하는 종목 위주로만 순차적으로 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지금 바이오랑 2차전지 이 트럼프 정책 수혜주는 지금부터 이 조금씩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. 이 상단에 보면 번호가 있죠. 010-3235-5248 제 번호가 나와 있으면 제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핵심 리포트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. 두 번째가 단타, 세 번째가 25년도 핵심 리포트입니다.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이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